안녕하십니까, 웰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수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수건. 자, 이 수건은 어디에 사용하느냐? 이 턱을 당기는 데 사용합니다. 턱을 당기는 데. 복싱에 있어서 턱 당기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섀도우나 샌드백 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시합에 올라가면은 이게 링, 저기 뭐 스파링이나 시합 때 가면은 연습할 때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이게 막 들려요. 그럼 맞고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연습할 때 좀 더 턱을 많이 당겨서 연습하라는 의미로요. 보세요. 턱을 당기고 수건 딱 감고 이렇게 턱을 당기고 그냥 아, 어디로 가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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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을 당기고 이렇게 충충 충충충 하다 보면 이게 풀려요. 그럼 또 다시 감고 싹 연습하는 거죠. 아, 싸웠을 때 마찬가지로 턱을 당겨줘야 돼. 턱을 당기고 턱을 풀리면은 또 감아주고. 자, 이거를 뭐 운동하는 내내 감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 샌드백 칠 때도 마찬가지고. 메인 운동 끝나고 와따 힘드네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도 메인 운동 끝나고 보강 운동 하실 때 일 라운드나 이 라운드 정도, 너무 많이 하면 무리가 있고 일 라운드에서 이 라운드 정도 감고 마지막 보강 운동 때 연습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. 실제로. 감고 싹 풀리, 풀리면은 감고 이렇게 하루에 일, 이 라운드 정도 감아주고 연습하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심심할 때라든지 턱을 좀 당기는 연습을 하고 싶다 할 때 요거를 사용 많이 하시고, 턱 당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머리 맞는 건 괜찮아요. 아픈 건 참는데 맞고 정신 잃어버리면 참지를 못해. 그래서 턱은 맞으면 맞을수록 약해지는 게 턱이니까 최대한 보호를 해야 돼요. 숄더 운동도 마찬가지. 버스 기다릴 때, 어? 버스 기다릴 때도 멍하니 버스나 전철 기다리면 뭐합니까? 딱 턱 당기고 기다리는 거예요. 그만큼 턱 당기는 게 중요하다. 뭐 할 정도로 뭐 계속 몰입해야 되는데 턱 당기 올라가면 많이 벌어져요. 올라가면 막 이러니까 많이 벌어요. 턱 당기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하시고 한번, 어, 제가 언젠가 저기 막 책받침 갖고 와 옆구리 붙이는 것도 중요하고, 연습할 때 턱 당기는 것도 중요하고, 원투라는 게 굉장히 세밀해요. 당기고 붙이고 이제 세밀하니까 한번 심심할 때 연습하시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